엘리사 엘리야의 이야기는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엘리야는 그동안 보지 못했던 하나님의 비전을 로뎀나무 아래에서 인생을 포기할 때, 자기 걸 다 내려놓을 때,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언약을 분명하게 붙잡을 때 보게 되지요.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7,000 제자. 그러면서 엘리사를 찾아 세우라는 하나님의 그 비전을 보고 가서 엘리사를 만나 그 언약을 전달을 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부탁을 하죠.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엘리사가 원하는 거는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자리도 아니에요. 갑절의 영감이에요. 근데 그 안에 다 있죠. 이게 진짜 맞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관심도 어디 있어야 될 거냐. 갑절의 영감을 달라는 엘리사가 사실 분명한 걸 본 거죠. 언약을 확실히 붙잡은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해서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체험을 한 거죠. 발견을 한 거죠. 그러니까 베델도 아니고 길갈도 아니고 여리고도 아니고, 요단도 아닙니다. 갑절의 영감을 달라는 거죠. 실제 우리가 가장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있어야 되는, 반드시 내게 응답으로 확인이 되어져야 되는 부분이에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 말은 안식이 딴 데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 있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우리가 거기에 집중돼 있어야죠. 세계복음화. 그러면 세계복음화 누가 하느냐? 그리스도 언약 회복한 사람이 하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언약을 회복한 하나님의 사람은 세계복음화를 향한 집중이 필요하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나를 쓰실 것이냐? 그 안에 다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가야 될 거냐 저렇게 가야 될 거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죠? 예배 속에 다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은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를 완성시켜 놓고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어떤 시간표인지 어떤 응답의 시간인지를 하나님은 너무 잘 알고 계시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 다른 것 때문에 갈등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리고 뭔가 모르게 새로운 것을 위하여 막 달려갈 이유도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사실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집중의 힘이 필요합니다. 예, 이게 제대로 되고 있다면 놀랄 일이 없죠. 그렇죠. 오히려 그 사건이나 그 문제나 그 형편이나 그 환경이 내게는 큰 응답의 시작이 되죠. 그게요, 모든 렘넌트들의 삶이었고 지금까지 언약 잡고 세계복음화 했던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로 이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따라갈 수 있는 눈, 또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완성시키는 삶이 실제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히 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럴 필요 없다니까. 내게 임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세계복음화를 두고 완벽하게 인도해 가시는 게 틀림이 없어요. 그 믿음이세요. 내가 많은 일을 해야 되느냐, 내가 많은 응답을 받아야 되느냐, 아니라니까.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이것이 응답입니다. 그게 먼저 보여야 돼요. 엘리사가 아벨몰라에서 12개의 소를 가지고 밭을 갈잖아요. 그게 응답이라니까. 다윗이 목동생활 속에서 양을 치는 것이 그게 응답이에요. 요셉이 어머니가 없는 그 17년 동안의 삶에 가정폭력을 당하고 형들의 시기를 받고 질투를 받고 그게 응답이에요. 그게 응답으로 보여지는 집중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응답으로 안 보이면 집중이 안 됩니다. 막 분산됩니다. 우리 가정은 왜 이래? 나는 배경이 왜 그래? 나는 지금 왜 이런 성격이야? 이러면 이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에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이것이 응답이다 라는 믿음과 확정이 생겨야 이게요, 지금 오늘 여기에 집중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요. 그러면 나도 모르는 눈이 열립니다. 무슨 눈이 열립니까? 하나님이 일을 해 가시는 그 흐름을 보는 눈이 열려요. 참 희한하게도 지금 내가 여기에서 이것이 응답이라고 보여지지 않으면 내 과거에 흘러왔던 내 인생이 참 감사하구나. 이게 하나님이 나를 완벽하게 인도해 오신 게 맞구나 라는 것이 확정이 안 되면 나는 도저히 오늘 여기 지금 사건, 문제, 이 형편, 환경 여기에 집중이 안 돼요. 분산돼요. 조급해져요. 그리고 뭔가 모르게 바빠요.
막 분주해져요. 그러니까 실제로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을 제대로 누릴 수 없는 <clears throat> 그런 형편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놓고 예배드리고 그래놓고 기도하니까 예배가 사실은 영향이었고 기도가 사실은 능력이에요. 그래서 그거 찾아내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뭡니까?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언약 안에서 회복하고 누리는 거 아닙니까? 기도는 뭡니까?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사 하나님의 일을 해가시는 그 속에 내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밀을 제대로 회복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분명히 보입니다. 내가 보였기 때문에 세상이 보이고 시대가 보입니다. 그래서 그 현장을 두고 올바른 기도가 시작이 되는 거죠. 언약적 기도가 시작됩니다. 저 현장에 복음을 전달해야 될 분명한 이유가 진짜 회복이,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내가 너무 복음 없이 어렵게 살았고 힘들게 살았고 괴롭게 살았고 나는 정말로 거기서 복음 찾아가지고 뭔가를 해보고 그게 아니라니까요. 예, 진짜 복음은 모든 걸 회복합니다. 내 과거가 축복이 되고 발판이 됩니다. 내 현실이 진짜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인도요 하나님의 응답임을 발견하고 믿어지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게 돼요. 그러면 내 미래에 대한 분명한 것이 확인된다. 그러니 미래가 두렵지 않고 날마다 새로운 일이 터지고 날마다 새로운 길이 열리는데 그것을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성령이 주시는 믿음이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그게요, 계속 가면 뭐가 나옵니까? 영적 작품이, 내 인생 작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 진짜 전도자의 축복을 반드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는 뭐 할 거냐? 그게 영적 시스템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이 영성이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누리는 만큼 영성이 회복되거든요. 그러면 그 영성을 지속해 갈 수 있는 힘이 뭐냐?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시스템. 그렇죠. 그 시스템의 축복을 실제로 오늘 내가 회복한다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고요. 예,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지금 당장 회복할 수 있고 치유될 수 있다. 언제요? 오늘을 회복하면. 오늘의 영적 시스템을 회복하면 당장 회복하게 돼요. 새로운 현장, 새로운 문제, 새로운 사건은 오히려 그것은 내 과거로 돌아가게 만들 수도 있고 내 과거를 이해하고 새로운 도전을 하게 만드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그 기준점이 뭐냐? 언약이요, 영성이에요. 영적 상태예요. 다시 말하면 믿음이에요. 그리고 확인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요, 돌아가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응답을 확인하는 것이 너무 중요해요. 그게 영적 시스템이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는 전도와 선교 속에 분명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정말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뭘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다 이루신 주님이 우리 인생을 완성시키셨습니다. 성령께서 완친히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다른 게 필요 없다니까. 그래서 실제 우리 현장에 정말로 이 답을 모르는 병든 자들 많습니다. 그들을 반드시 살려내겠다. 그들을 반드시 치유하겠다. 그들을 반드시 회복시키겠다. 이 언약을 굳게 붙잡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따라 내 인생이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가치 있는 것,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는 그 일에 내 인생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작품이 되는 거예요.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세계복음화 하는 게 아니라 세계복음화 언약이 경제를 불러옵니다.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요셉이 열심히 해서 노예생활 한 게 아니에요. 언약이 노예로 가게 만든 거예요. 그 언약이 보디발의 밭을 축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언약이 감옥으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뭘 이루어내는 게 하나도 없다. 언약 분명하고 내 자신에 대해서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오늘을 영적 시스템 속에서 누리면 거기에 집중을 하면 나머지는 다 따라옵니다. 시간표에 맞춰서. 하나님이 알아서 버릴 건 버리게 하시고 고칠 건 고치게 하시고 채울 건 채우게 하시고 그러면서 실제로 그 세계복음의 언약을 이룰 수밖에 없는 그 은혜를 회복시켜 가신다. 그래서 세계복음화 이래가 가는 게 아니라 그거는 멀리 하나님 반드시 완성시킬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그거 하나님 손에 달렸습니다. 언제 할 거냐? 하나님 손에 달렸다. 누가 할 거냐? 누가 할 거냐? 거기에 내가 아멘 할 수 있어요. 그게 내 언약이구나. 그게 내게 주신 거구나. 그게 내게 주신 축복 맞구나. 이거 확인하는 것이 예배요, 기도요. 여기에 하나님이 문을 열어가시는 게 전도다.
그렇죠. 그러면 인생 작품 나올 수밖에 없죠. 그 흐름을 따라 인생 작품이 나올 수밖에 없죠. 거기에 계속적으로 누굽니까? 생명운동 일어나죠. 왜 내 관심은 거기 있습니까? 그리고 제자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왜? 하나님이 그 일을 지속할 수 있는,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곳곳에 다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여러분 자신에게, 여러분 과거에 절대 속을 필요 없습니다. 전부 하나님의 축복의 발판입니다. 지금 형편에 여러분 좌절하거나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 이것이요 전부 다 응답의 발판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흔들리지 마시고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필요한 건 딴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됩니다. 참 예배의 축복. 여러분 정말로 우리가 이걸 회복하고 세계복음화 그 언약 성취에 인생의 축복의 여정을 오늘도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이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에 성취될 줄 확신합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이 날을 집중하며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내 현장에서 누리는 귀한 축복의 날, 하나님께 집중되어지고 내 마음이 소통되어지고 내 중심이 회복되어지고 내 언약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길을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축복의 날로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